범사에 감사하는 생활이라는 말씀으로 성민교회 양은화 목사님께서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오늘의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세 사람 또 많은 무리들이 등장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십육 장 십칠 절을 보면은 바울과 우리를 쫓아와서 쫓아와서 소리질러 가로되 그러면서 이 사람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 구원의 길을 너에게 전하는 자라. 귀신 들린 여자 하나가 찾아와서 지금 바울과 실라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계속 복음을 전하는데 따라다니면서 귀찮게 하는 사건이에요. 이 사람이 바울과 실라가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 구원의 길을 너에게 전하는 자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은 이 여자는 귀신 들린 여자예요. 그래서 바울의 능력의 근원은 그의 기도에 있었다는 것을 또한 우리가 본문을 봅니다. 그래서 기도의 힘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가를 다시 한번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십칠 절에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그랬어요. 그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들이다. 이들은 이 귀신 들린 여자가, 신들린 여자가 점을 쳐서 돈을 많이 벌게 하고 그를 들어 쓰고 같이 이익을 나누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는 것이죠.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귀신을 점치는 여인들을 찾아서 뭔가 찾으려는 사람들도 있고, 또 우리나라의 모든 정치나 모든 위대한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내가 잘 될 수 있는가 찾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자기 앞길을 물어보러 가는 것이지만 지금 한 여자가 귀신들을 점치는 이 여자를 통해서 돈을 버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사건이에요. 이 사건에서부터 문제가 지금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요구되는 준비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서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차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그랬습니다. 바울과 실라를 잡아다가 깊은 감옥에 가두고 옥, 그 깊은 옥, 옥은 햇볕이 들지 않는 지하 감옥이에요. 캄캄 감옥에 더욱이 발에 착고까지 채워 흉악한 범죄자들처럼 취급을 당했던 것입니다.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래서 바울과 실라에게는 더 이상 희망이 없어 보입니다. 깊은 감옥에 처해서. 그리고 날이 새면은 이 두 사람은 심판을, 재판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얼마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옥문을 열리게 되었다. 옥문이 열렸다는 거예요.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그 옥에 갇힌 모든 죄수들은 희망이 없는 사람이에요. 죄를 범할 수도 있고, 근데 바울과 실라는 그들이 기도하고 찬송하는 것들을 그 안에 있는 죄수들이 다 들었다는 거예요. 다 들었더라. 우리는 밤같이 어둡고 무서운 고난의 때가 되면 어떻게 합니까? 자기 지혜로 그 문제를 해결하고 노력하지는 않습니까? 또 사람을 의존하고 사람들에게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애걸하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진정 하나님을 잘 알고 의지하는 성도는 희망의 별도 소망의 햇볕도 없는 캄캄한 밤 같은 시기에 살고 있을 때라도 그 환경이 우리에게 올지라도 먼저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를 드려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고 우리는 감사의 찬송을 드려야 된다는 것을 지금 우리 본문에서 봅니다. 시편 사십 편 팔 절 말씀을 보면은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라고 시편의 기자는 고백을 합니다. 우리도 이 고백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 믿음의 신앙 안에서 승리하는 자가 돼야 된다. 그래서 곤란 중에 찬송은 하나님의 이적을 부르는 소리입니다.
이십육 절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그랬습니다. 바울과 실라의 기도로 큰 지진이 일어나 옥문이 열렸다는 사실입니다. 이건 사실입니다.
아멘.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졌던 것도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귀로 들어서는 안 되고 눈으로 보는 자가 돼야 됩니다.
아멘.
즉각적인 기도의 응답이었단 말입니다. 기도의 힘은 땅을 움직이고 굳게 닫힌 옥문도 여는 힘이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착고에 매인 것을 풀고 쇠사슬을 끊어놓은 힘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찬송했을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의지하는 자들에게만 일어나는 사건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절망 상태에서도 근심하지 말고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해야 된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간수의 마음은 감옥같이 닫혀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옥문을 열기보다도 우리는 사람의 마음문을 열기가 더 어렵다는 사실이에요. 빌립보 감옥을 지키는 간수의 마음은 감옥문보다 더 굳게 닫혀 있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 마음속에 들어갈 수도 없습니다. 또한 그 속에 감춰져 있는 것을 볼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갑작스럽게 지진이 일어나고 옥문이 열린 것을 보았을 때 그는 뭐라고 했습니까? 자살을 결행하려고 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간수가 죄인을 놓으면, 놓치면은 그 법에 따라 대신 간수가 벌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어떤 벌을 받아야 된다는 걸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다 하고 자결을 하려고 했습니다. 여기서 생각해 볼 것은 바울과 실라가 도무지 벗어날 수 없는 괴롭고 처참한 상황에서도 오히려 하나님을 찬미했던 것과 그 간수가 혼자서 자신의 무거운 짐을 감당할 수 없어서 자결하려고 했던 대조적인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어떤 모습을 보겠습니까? 바로 여기서 하나님께 구원받는 자와 그렇지 못한 자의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나고 있는 사실을 우리는 봅니다. 아무리 큰 고난과 역경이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믿음 없는 간수처럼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무거운 짐을 떠맡긴 하나님이 계신 것을 우리는 믿기 때문에 그 믿음을, 믿음으로 바울과 실라처럼 하나님을 찬미하고 위로를 믿고 담대하게 나갈 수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자, 간수의 마음 문은 열리겠습니다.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가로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도망간 줄 알고 자결했던 이 간수의 큰 소리로 바울이 소리를 질렀다는 거예요. 간수가 들을 수 있도록 하는 바울의 음성을 통해서 마음의 문이 열리기 시작했던 것을 봅니다. 그리하여 등불을 가지고 죄수들을 확인했을 때 그 마음의 문은 활짝 열렸던 것입니다. 살았다. 살았다는 거예요. 이들이 다 도망하지 않고 이곳에 있었기 때문에 나는 살았다. 그래서 그 마음속에 감춰져 있는 자를 내놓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삼십 절 말씀에 저희를 데리고 나가 가로되 선생들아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까 라는 인생의 최대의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 복음을 전하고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려면 물리적 힘으로는 할 수 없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맡기는 가능한 것만이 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래서 바울 대답입니다. 삼십일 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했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삼 절 말씀에도 대저 나는 여호와 내 하나님이요 그랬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내 구원자임이라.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아멘.
그래서 이 모든 신앙이 바울과 같은 자, 회복하는 역사가 있는 자에게는 언제나 범사에 감사하는 생활의 기초가 되어야 된다. 기초로 모든 것을 이루어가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범사에 감사란 감사할 수 없는 조건 하에서도 감사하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잘 때면 다 감사가 넘치는 것 같지만 아닐 때라도 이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을 감사하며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기도를 했던 것처럼 우리는 감사할 수 없는 조건 하에 있을지라도 찬미로 감사를 드렸던 모든 사건을 봅니다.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에 대하여서 우리는 다시 한번 어떤 사람이 감사할 수 있는 것인가.
내 모든 소유를 하나님이 주신 줄로 믿는 사람이에요.
아멘.
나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는 하나님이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소유권에 대하여 바른 관념과 태도를 취해야 된다. 여기 내 모든 소유는 하나님이 주신 줄을 믿는 사람은 모든 은총과 축복의 근원이 하나님으로 온다는 것을 믿는 신앙입니다. 이 신앙을 가진 자만이 모든 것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너무 어렵고 어려운 세대에 많은 질병 모든 것들이 있지만은 우리는 소망이 있는 자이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지금까지 먹고 입고 쓰고 남는 모든 소유가 내가 노력했던 내 덕이 아닙니다.
아멘.
또한 부모의 덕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이라고 믿는 신앙인이 되어주길 바랍니다.
아멘.
모든 소유를 나만을 위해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할 줄 아는 신앙인, 믿음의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된다 했습니다. 나의 모든 범사를 하나님이 주관하신 줄로 믿는 신앙인입니다.
아멘.
우리는 나에게 찾아오는 순탄한 길도 모든 역경도 모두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믿어야 돼요. 그래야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루어주십니다. 하나님은 내 모든 일들을 합력하여 유기하는 줄을 믿는 신앙이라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했습니다.
아멘.
나의 생사화복, 나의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는 거예요. 나의 성공이나 실패, 유익을 준다는 말씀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만이 나의 생명도 나의 사망 행복도 불행도 주관하시는 줄로 믿는 신앙이 돼야 된다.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나를 통해서 <coughs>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 줄로 믿는 신앙인이 되어야 된다.
아멘.
우리 삼십사 절 봅니다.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가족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모든 인간의 기쁨이 아닌 하나님과 관계된 기쁨을 지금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는 날마다 이 표현 속에 표현을 하며 고백을 해야 됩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 말씀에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는 자에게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라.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 앞에 맡기는 자, 순수한 자, 그 말씀 모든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만은 아버지 나타나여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전능자 아버지의 뜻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 간수는 기뻐, 크게 기뻐했습니다. 중생한 사람의 심령에 거하시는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으며 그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영적 자원의 가치를 발견했습니다. 이 사실을 지금 가르쳐주고 있어요. 우리는 영적인 사실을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역사의 사실을 우리는 발견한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 발견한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살고 있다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피투성이가 되었지 않습니까? 맞았어요. 피가 나게 투성이 됐어요. 온몸으로 그 투성으로 온몸으로 정말 지하 감옥, 정말 보이지 않는 캄캄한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근데 그들은 그 옥에서 하나님께 감사 찬송을 불렀다고 합니다. 마침내 옥토가 움직이고 옥문은 열리고 간수장을 회심케 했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봅니다. 진정한 감사 생활을 영향력을 발휘하여서 새 역사를 창조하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 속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믿는 자입니다. 하나님이 택한 자입니다.
아멘.
거룩한 나라 백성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라고 불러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고, 오늘 바울과 실라는 복음을 전하다가 이 여인의 귀신 들려 헤매는 이 여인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여서 치료해줬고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지만, 그 사건으로 통해서 모든 수입이 끊기는 이들은 억울하고 또 억울한 그 마음을 거짓으로 바울을 고소해서 이 많은 고초를 당했던 사실입니다. 우리가 때로 살아갈 때 얼마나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우리에게 힘을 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아멘.
그 약속을 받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하나님이 계획하심 속에 이뤄가는 뜻을 펼쳐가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귀로 듣고 눈으로 그 현장을 봅니다. 또한 우리의 현장 속에 임마누엘로 역사하신 하나님을 봅니다. 그 믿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칭호를 받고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라는 거룩한 말씀으로 우리가 삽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간다고 하셨습니다. 어떠한 상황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사실을 증언할 수 있는 거룩한 백성인 것을 알게 하시고 그 신앙 안에서 다시 한번 새김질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한 거룩한 산제사 영적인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불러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는 나의 삶 속에서, 나의 생활 속에서, 나의 발걸음 속에서, 일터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나타내고 영광만 되게 하옵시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삶의 현장에, 체험의 현장에 증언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은총이 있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오늘 이 바울과 실라의 신앙을, 하나님의 찬미의 제사를 드리는 이 신앙을 우리는 봅니다. 함께 하신 주님, 영광 돌리게 하신 하나님 감사드리며 살아 역사하시고 함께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